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수학교육과 진학, 특히 고등학교에서 어떤 과목을 선택하면 좋을지에 대해 좀 자세히 알아보려고 합니다.
네.
마침 저희 손에 이천이십이 개정 교육과정과 과목 선택 안내 자료가 있는데요. 이게 꼭 경험 많은 선생님이 옆에서 조언해 주시는 느낌이에요.
아, 그렇죠.
수학교육과 권장 선택 과목 안내라고 제목도 딱 붙어 있고요. 이 학과가 어떤 곳이고 또 고등학교 때 뭘 준비하면 좋을지 핵심만 좀 짚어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 안내 자료를 보니까요. 수학교육과는 그 단순히 수학 문제만 잘 푸는 게 아니라 전문적인 수학 지식하고 또 창의적, 논리적 사고력 이걸 바탕으로 미래 세대를 가르칠 교육자를 키우는 곳이다. 이렇게 정의하고 있네요.
아, 교육자로서의 자질이 중요하군요.
그렇죠. 수학 실력은 기본이고요. 뭐랄까, 교육자로서의 품성이나 탐구 정신 이런 것까지도 중요하게 보는 것 같습니다.
그럼 어떤 학생들한테 이 학과가 딱 맞을까요? 자료에서도 얘기하는 게 있던가요?
네, 나와 있습니다. 역시 수학을 좋아하고 또 가르치는 일에 흥미나 보람을 느끼는 학생이면 좋겠죠.
음, 기본이네요.
네, 거기에다가 좀 더해서 추론 능력이나 문제 해결 능력 뛰어난 학생들, 그리고 논리적 사고력, 분석력, 또 끈기랑 인내심, 탐구심, 창의력까지 이런 역량을 갖춘 학생에게 추천한다고 되어 있네요.
와, 정말 다재다능해야겠는데요. 끈기, 인내심, 수학은 역시 그런 게 필요한가 봐요.
아무래도 그렇죠. 자, 그럼 이제 가장 실질적인 정보, 고등학교 선택 과목 예시로 넘어가 볼까요?
네, 제일 궁금한 부분이죠.
이 자료에서는 선택 과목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누고 있어요. 일반 선택, 진로 선택, 그리고 융합 선택 이렇게요.
세 가지요. 아, 단계별로 좀 다른 느낌일 것 같은데 먼저 일반 선택은 뭔가요? 좀 기초적인 내용일까요?
네, 맞습니다. 일반 선택은 좀 폭넓은 기초 소양을 쌓는 데 중점을 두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국어에서는 화법과 언어, 독서와 작문, 문학 이런 것들이 있고요.
아, 국어도 중요하군요.
네, 그리고 영어 과목들. 수학에서는 역시 대수, 미적분원, 확률과 통계 이게 핵심으로 제시되고요.
역시 수학과니까요.
그렇죠. 탄탄한 수학 기초가 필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의외로 과학 탐구 과목들, 뭐 물리학, 화학, 생명과학, 지구과학 이런 거나 정보 과목도 포함되어 있더라고요.
아, 정말 폭넓네요. 다양한 분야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수학을 보라는 뜻 같기도 하고요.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음 단계인 진로 선택으로 가볼까요? 여기서는 좀 더 심화된 내용이 나오겠죠?
그렇겠죠. 아무래도 수학교육과랑 좀 더 직접적인 관련이 있을 것 같은데요.
정확합니다. 진로 선택은 좀 더 깊이 들어가는 단계예요. 수학에서는 기하나 미적분 이처럼 더 심화된 내용을 다루고요.
음, 역시 심화 수학.
네, 근데 여기서 좀 주목할 만한 게 인공지능 수학이나 인공지능 기초, 데이터 과학 같은 과목들이 포함되어 있다는 거예요.
와, 에이아이랑 데이터 과학이요?
네, 이게 요즘 시대 흐름을 반영하는 거죠.
수학이 실제 사회에서 어떻게 쓰이는지, 특히 데이터 중심 사회에서 수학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이해하라는 의미로 보입니다.
확실히 중요성이 커지고 있는 분야들이네요.
그렇죠. 그리고 논리와 사고나 주제 탐구 독서 같은 과목들도 있어서 좀 깊이 있는 사고력이나 탐구 역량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
그렇군요. 정말 수학교육의 지평이 넓어지는 느낌이네요. 그럼 마지막 융합 선택은 뭔가요? 이름 그대로 뭔가 합치는 건가요?
네, 맞아요. 융합 선택은 배운 지식을 실제 문제에 적용하고 탐구하는 그런 경험을 강조하는 단계입니다.
아, 적용과 탐구.
네. 예시로는 실용 통계나 수학 과제 탐구 같은 과목이 나와 있어요. 이론만 배우는 게 아니라 실제 데이터를 다뤄보거나 아니면 스스로 수학 관련 주제를 정해서 깊이 연구해 보는 거죠.
오, 재밌겠는데요?
네. 이런 활동을 통해서 문제 해결 능력이랑 탐구 역량을 한 단계 더 키울 수 있고요. 어떻게 보면 대학 공부를 미리 좀 경험해 보는 기회도 될 수 있겠습니다.
와, 정말 체계적이네요. 일반 진로, 융합 선택까지. 근데 이 과목 리스트가 절대적인 건 아니죠?
아, 그럼요. 정말 중요한 말씀인데요. 이건 어디까지나 권장 예시일 뿐입니다. 학생 본인의 흥미나 적성, 그리고 각 고등학교 교육과정이 다 다르잖아요. 그런 상황에 맞춰서 현명하게 선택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렇죠. 자기한테 맞는 걸 찾아야죠.
네. 이 과목들을 통해서 얻은 역량을 바탕으로 대학에 가면 대수학, 해석학, 기하학, 확률 및 통계학 같은 좀 더 깊은 수학을 배우게 되고요. 또 수학 교육론 같은 교직 관련 전문 과목들도 배우게 되니까 큰 그림을 보면서 선택하는 게 좋겠습니다.
수학교육과 말고 혹시 비슷한 다른 학과들도 좀 있을까요?
아, 네, 많습니다. 그냥 수학과나 응용수학과도 있고요. 통계학과, 그리고 요즘 많이 뜨는 데이터 사이언스학과 같은 곳들도 수학을 기반으로 하거든요.
아하.
네, 그래서 같이 알아보시면 진로 선택의 폭이 좀 더 넓어질 수 있어요. 졸업 후에 꼭 중고등학교 선생님만 되는 건 아니고요.
아, 정말요? 다른 길도 있나요?
그럼요. 대학 교수나 연구원도 가능하고 학원 강사나 교육 콘텐츠 개발자도 있고요. 또 의외로 금융 분야나 데이터 분석과 data scientist처럼 수학 능력이 필요한 다양한 분야로 진출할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정말 다양하네요.
네. 그리고 서울대, 고려대부터 시작해서 부산대, 전남대, 한국교원대 등등 전국의 많은 대학에 개설되어 있으니까요. 관심 있는 대학 정보를 직접 찾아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수학교육과 진학을 위한 고등학교 선택 과목에 대해 쭉 훑어봤습니다. 핵심을 좀 정리해보자면 역시 탄탄한 수학 기초가 중요하고 그 위에 심화학습, 그리고 더 나아가서 에이아이나 데이터 과학 같은 새로운 분야에 대한 관심, 마지막으로 배운 걸 실제로 적용해보는 탐구 경험까지. 이게 중요해 보이네요.
맞습니다. 오늘 저희가 이야기 나눈 내용의 바탕이 된 이 이공이이 개정 교육과정과 과목 선택 안내 자료는 교육부에서 제공하는 공식 정보거든요.
아, 공식 자료군요.
네, 그러니까 신뢰도가 높죠. 꼼꼼히 잘 살펴보시고 여러분의 진로 계획을 세우는데 잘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최종 결정은 꼭 학교 선생님이나 진로 상담 선생님과 충분히 이야기 나눈 후에 신중하게 내리셔야 한다는 점이에요.
맞아요. 혼자 결정하기보다는 전문가와 상담하는 게 중요하죠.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생각해 볼 질문 하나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하는데요.
네.
좋은 수학 교사가 되려면 수학 지식 그 자체도 중요하지만 학생들 눈높이에 맞춰서 설명하고 소통하는 능력, 이것도 정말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아주 중요하죠.
오늘 살펴본 과목 중에 화법과 언어나 독서와 작문 같은 과목들이 단순히 국어 점수를 위한 게 아니라 실제 수학을 가르치는 현장에서 왜 중요할지, 또 어떻게 도움이 될 수 있을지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 여러분의 진로 고민에 좀 더 깊이를 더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